경기 불황으로 인한 정부의 규제 완화 정책이 나오고 시장가보다 저렴한 급매물이 소진되고 있는 이때가 바닥이며 매수 타이밍입니다. 지금 보이는 곳은 국가산단 바로 인근인 현풍 원교리입니다. 대구 산업선의 대형 호재 및 화원, 옥포의 산업 단지 지정 등으로 앞으로가 기대되는 곳으로 민원 걱정과 업종 제한이 적으며 대구 시내 대비 압도적으로 저렴한 평당 백육십팔만 원으로 가격 좋은 신축급 공장창고 매매건입니다. 위치는 북현풍 아이씨와 약 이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거리며 현풍서로 팔 미터를 접하고 있습니다. 총 대지 천칠십육 평의 공장용지로 건물은 백오십 평입니다. 공장용지에 자연녹지고 건축물 용도는 이종 걸린 제조업소입니다. 일단 주위가 시멘트나 자동차 관련 업종이 집중되어 있고 한적하며 민원이 걱정 없는 데다가 아이씨와 가깝고 마당을 널찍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당을 넓게 사용하는 업종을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대구 시내 대비 삼분의 일도 안되는 평당 백육십팔만 원대로 식품창고, 자동차 관련 업종, 대형 기계 제조업체, 고물상, 야적장, 건설자재, 재활용 창고 업종을 추천드립니다. 매도가는 십팔억이며 신서대구에서는 대출 최소 구십 퍼센트 이상 등 최대한 호조건으로 계약시켜드릴 수 있습니다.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물건 내역 확인하겠습니다. 북현풍 아이씨 인근 민원걱정 없고 가격이 파격적으로 저렴한 신축급 공장 창고 매매건입니다. 소재지는 달성군 현풍읍 원교리고 공장용지 천칠십 평에 건물 백오십 평이며 추가로 오십 평 정도 신축이 가능합니다. 자연녹지 지역이고 건물은 이종 걸린 제조입니다. 매도가는 평당 백육십팔만 원에 십팔억입니다. 매물 접수받습니다. 간단히 문자, 전화 주시면 직접 영상 촬영 후 적극적인 광고로 빠른 거래 약속드립니다.